쇼피뻥 안에 뭐예요?
밀란이 간식이요.
어? 밀란이 간식? 밀란이 간식? 이건 뭐예요, 이거?
그거는 언니가 사준 티예요.
예. 와, 되게 언니 좋으신 분인가 보다.
아, 예.
아, 비밀번호 똑바로 안 치냐?
뭐였지? 뭐였지?
아, 나봐. 가려봐. 어떻게 잘못했어? 아, 네가 다시 해봐.
아, 진짜.
가리고 해봐. 아니야, 괜찮아. 안 보인다.
아, 모르겠다. 밀란이 맞았어.
아, 나는!
아, 예.
밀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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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도 왔어. 엄마도 왔어.
밀란아, 일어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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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밀라나, 엄마도 왔다고. 엄마, 엄마,
밀란이 일로 와. 밀란이 일로 와.
엄마, 엄마.
밀란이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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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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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어휴, 평일에 이모가 웬일이야. 이모가 웬일이야. 이모가 웬일이야. 에휴, 보고 싶었다, 보고 싶었다. 앉아. 밥 먹을 시간이야, 밥 먹을 시간이야.
밥 달래.
밥 먹자. 일로 와. 일로 와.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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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먹어, 먹어. 나갈까요?
거기 아니야. 거기 위에, 저기 위에 있어.
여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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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여기 있다고.
아, 저 거기다 뭐가 나냐?
앉아. 이모랑 나가자.
밀란아, 이모가 나가준대.
일로 일로. 아니 앉아.
아이 좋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야 나가지. 앉아. 앉아. 기다려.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 가만히 좀 있어. 야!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에이헤이 에헤이. 밀란 입에 있는 뱉어. 이거 물어. 뱉어 그거. 안 물어?
밀란이 그거 뱉어야 나갈 거야. 밀란이 그거 뱉어야 나갈 거야. 뱉어.
정말 계란 계속 물고 다녀? 너무 웃기다.
앉아. 밀란 안 나갈 거야. 그럼 밀란이 두고 나간다. 야, 똥봉투 똥봉투.
어?
똥봉투.
똥봉투 챙겨야 돼.
어.
에이 줘. 뱉어. 자. 뱉어. 뱉어. 이모 양말 줄게. 뱉어. 이모 양말 준다니까? 너 좋아하는 거잖아. 이거 싫어? 이거 신는다.
아, 빨리 싫어.
뱉어.
밀란이 뱉어.
에이 일로와. 아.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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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아이 뱉어. 뱉어야 나가지. 어허.
아, 밀란이 뱉어.
뱉어. 아, 아야야야야야 아야 아야 아야야야야. 아이 안 뱉네. 야.
아이, 가지고 나가.
아하. 안돼 잊어버리면 어떡해. 아, 밀란아. 이모 아야 했어 지금. 앉아. 앉아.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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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뱉어. 뱉어. 안 나가 너. 뱉어. 계란 못 갖고 가. 안 돼. 계란은 함께 할 수 없어.
계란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뱉어 밀란.
계란은 탈락이래.
밀란.
앉아. 아, 그냥 가져가 나가 그냥.
그냥 계란 물고 가? 어차피 나가면은 보나마나 저 계란은 버려질 텐데.
어, 그럼 버려지면은 네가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되지. 가지고 가면 되지.
아 새끼. 기다려.
결국 물고 나왔어.
선물 받은 계란 장난감. 몰라 너 나 이모한테 그거 맡기지 마 이따가. 나 분명히 두고 가라고 했다.
밀란이가 들고 다닐 거네.
앉으세요. 장난 아니야? 뱉어 밀란아 좀. 지금이라도 두고 갈 수 있어.
지금이라도 두고 갈 수 있어.
뱉어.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 고집이 아주 지임이 팔만구만.
나 고집 별로 없어.
이쪽으로 갈까? 뭐지?
그래.
이쪽에 있네. 반대편에는 또 쳤어. 그래서 걸로 가자.
점점 더 멀어지나 봐. 웃고 있는 날 봐.
한 방울.
진짜 한 방울.
야, 배고파. 어?
밀란아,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밀란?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거기 있어. 엄마 거기 있어.
엄마 여기 있지? 엄마 여기 있지?
엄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가자. 엄마 엄청 느리네. 그치?
엄마 느려.
아, 계란 어디 갔어? 다 도로 줘야 되나? 아이, 알았어. 도로 줘. 아, 지가 뱉어놓고. 야, 여기 있다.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아, 네가 뱉었잖아.
아니래. 잠깐 내려놓은 거래.
웃기는 애네. 자. 아, 참, 웃기는 새끼. 어떻게 던져, 이거.
계란 없어졌었대.
뱉었는데 그것도 못 찾고 한다니까.
그러니까. 잠깐 뱉은 거래, 그거.
깜짝 놀랐어. 없어진 줄 알고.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물, 물. 잠깐 내려놔. 옳지. 아, 일단 물부터 먹어. 야.
저거 뺐을까봐.
안 뺏어.
입 주변도 좀 닦아줘.
아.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기다려. 이모가 닦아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한 번만. 한 번만 이렇게 닦자. 아, 아이, 들어. 아이, 들어. 일로 와. 야. 일로 와.
일로와, 일로와.
이게 목도리 좀 잡아야 돼. 목도리 좀 잡아봐. 기다려. 일로 와. 야. 밀라, 일로 와. 아유, 아우.
야, 저거, 계란도 닦아.
기다려.
그냥 그만 물라 그래.
됐어.
계속 문대? 집에 가자, 이제.
응. 다 들고 있어봐. 휴지로 입을 좀 닦아야지, 여기서. 여기서 집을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빠르지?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 침. 아이, 더러워. 됐어. 일로 가자, 다시 돌아가요.
<laughs> 나 데리러 온 거야? 근데 쟤 아는 척 안 해, 나한테. 어디가? 또 쌀 것 같아. 발차기.
아우, 냄새. 아우, 못 처먹은 거야. 아우. 일로 와. 똥꼬 닦기 일로 와. 에이, 똥꼬 닦기 일로 와. 일로 와. 오, 쉣. 하하하, 야.
<laughs>
야, 야.
야야.
와, 오, 어우.
와! 냄새.
다시 입덧 생길 것 같아.
호두 과자야?
밀란이를 너무 사랑하는데 진짜 이 6년째 이 똥냄새는 사랑할 수 없어.
어. 어. 사랑할 수가 없어? 야, 근데 그거 호두 과자냐고.
호두과자.
<laughs> 호두 과자 아니야?
왕 호두과자. 내 6년의 사랑에 잠시 권태기가 올 뻔했어. 어마어마해.
그 정도로 냄새가 심했어?
장난 아니야.
<laughs> 근데 진짜 이거 호두 과자 같이 생겼다.
진짜 장난 아니야.
어. 어메이징 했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비염이 있었는데 막힌 코도 뚫고 들어오는 냄새야.
어.
일로 가자. 내려가자.
가자.
일로 가자. 차, 차, 차.
뱉었다, 뱉었다, 뱉었어.
일로와. 일로와.
그 몸무게 이제.
일로와. 물. 자, 자, 자. 물 먹어. 물 먹어. 닦으면서. 입도 닦으면서 물도 먹고, 입도 닦고. 자. 더 줄게, 기다려. 물 여기 있어. 자. 자, 물. 안 먹어? 자, 물.
계란 찾아, 계란 또.
다 먹었어? 아이씨. 저놈의 계란 진짜. <clears throat> 가자. 그래도 넌 끝까지 책임감 있는 강아지였어. 가자.
밀란이 책임감이 있었어.
응. 쓰레기통 저쪽에 있나?
어.